예레미야 44장 11절에서 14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여 환난을 내리고 온 유다를 끊어 버릴 것이며 내가 또 애굽 땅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고 그리로 들어간 유다의 남은 자들을 처단하리니 그들이 다 멸망하여 애굽 땅에서 엎드려질 것이라. 그들이 칼과 기근에 망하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칼과 기근에 죽어서 저주와 놀램과 조롱과 수치의 대상이 되리라. 내가 예루살렘을 벌한 것 같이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벌하리니 애굽 땅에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려는 유다의 남은 자 중에 피하거나 살아남아 소원대로 돌아와서 살고자 하여 유다 땅에 돌아올 자가 없을 것이라. 도망치는 자들 외에는 돌아올 자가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기대되는 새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행하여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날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바뀌어야 모든 것이 바뀝니다. 내가 바뀌어야 모든 것이 바뀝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바벨론의 보복을 피해서 애굽의 다바네스로 내려갔던 남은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심판의 말씀을 주십니다. 저들은 하나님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신 재난을 보았습니다. 그 결과로 저들이 자부심을 가졌던 예루살렘이 함락되어졌고 성전은 무너지고 왕궁은 부서지고 또 왕을 비롯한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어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예루살렘, 그들이 자랑했던 예루살렘은 황무지가 되어지고 폐허가 되어지고 사람이 하나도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유다와 예루살렘이 이렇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유다가 이렇게 된 이유를요, 44장 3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이는 그들이 자기나 너희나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에게 나아가 분향하여 섬겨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킨 악행으로 말미암음이라 했습니다. 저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이방의 우상들을 섬겼기 때문이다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저들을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저들을 돌이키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어요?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되어 저들이 듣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말했던 악한 농부들과 같이 계속해서 종들을 보내어서 세를 내라, 세를 내라 했지만 어떻게 저들은 듣지 않았죠. 심지어 나아가서 어떻게 해요? 아들까지 죽였을 때 그 주인은 어떻게 군사를 일으켜서 저들을 모두 죽이고 어떤 사람, 세를 잘 낼 사람을 어떻게 해요? 다시 뽑았다는 것이 뽑았습니다. 오늘 하나님도 그렇습니다. 선지자들 계속해서 보냈어요. 저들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오라고 했지만은 유다는 이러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어져요? 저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폐허와 황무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결과를 저들은 지금 몸으로 체감하고 있습니다. 저들이 지금 어떻게 되어졌어요? 지금 애굽의 다바네스까지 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잖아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공격을 받아서 저들이 유다와 예루살렘이 망했어요. 왜 이렇게 망했다고요? 이방의 우상들을 섬겼기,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의 우상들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이것 때문에 저들이 망했어요. 그죠? 그런데 이런 저들이 애굽에 내려와서도 어떻다고요? 애굽에 내려와서도 여전히 우상을 만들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10절 말씀을 보면은 그들이 오늘까지 겸손하지 아니하며 두려워하지도 아니하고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 앞에 세운 나의 율법과 나의 법규를 지켜 행하지 아니했다 했습니다. 여전히 저들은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어떻게 해요? 행하지 않았다 했습니다.
이런 저들의 모습을 보신 하나님은 저들에게 경고를 하십니다. 심판을 경고하십니다. 지금 남은 유대인들이 애굽에 내려간 이유가 뭐예요? 무엇 때문에 내려갔다고요? 바벨론의 그 보복이 두려워서요. 그래서 저들 애굽에 내려간 이유는요, 살기 위해서 내려갔어요. 그런데요, 애굽에 내려갔다고 해서 저들의 문제가 해결이 되었습니까? 아니죠. 저들은 지금 유다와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것을 경험했다고요. 그 결과로 애굽까지 내려왔어요. 그럼에도 저들은 왜 자신들이 이런 일을 당했는지 모르고 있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을 당했는지 그 이유를 몰라요. 아, 문제가 있다, 어렵다, 힘들다, 괴롭다, 이제 죽을 지경이다. 그것만 알고 있지 왜 이런 일이 저렇게 저들에게 닥쳤는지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돼요? 문제가 있어서 그것 때문에 여기 왔다면은 왜 이런 일을 당했는지, 왜 이런 일이 내게 임했는지 알아야죠. 그런데요, 그것에 대해서 전혀 생각하지 않으래요. 그냥 이렇게 됐구나. 이렇게 돼 당장 뭐만 피하면 돼요? 눈앞에 닥친 위험만 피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바벨론의 보복을 피해서 애굽에 내려왔어요. 그런데 저들은 바뀐 게 뭘까요? 뭐가 바뀌었을까요? 환경만 바뀌었어요. 장소만 바뀌었어요. 그죠? 유다 땅에 있다가 어디로 내려와? 애굽 땅에 내려왔어요. 장소는 바뀌었어요. 그런데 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유다와 예루살렘을 심판하신 그 이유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저들은 지금 어디 와서도, 애굽에 내려와서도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요. 뭐 하고 있어요? 우상을 섬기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것 때문에 저들을 심판하셨는데 애굽에 내려와서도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는 안심이다. 뭐가 안심인데요? 당장 눈앞에 있는 바벨론 보복을 피해서 내려왔지만은 그런 어떻다고? 심판받을 일 계속하고 있잖아요. 네? 심판받을 일 계속하고 있잖아요. 어떻게 될까요?
예전에요, 얼마 전에 차를 탔는데 이상한 무슨 냄새가 나는 거예요. 요즘에 고양이가 뛰어 지나다니고 하면서 아무나 똥 모르고 밟았는 거예요. 그 냄새가, 고양이 그 냄새가 지독해요. 그런데 자꾸만 나는 거야. 어디서 났는지 몰라. 이상하다. 왜 그래 났을까? 뭐 때문에 날까요? 그러면 여기 가도 나고 저기 가도 나고. 왜요? 그거 밟았기 때문에. 고양이 그걸 밟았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디서 나지? 어디서 나지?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내가 가는 곳마다 뭐 냄새 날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신발을 바꾸든지 닦든지 그걸 해결해야만 어떻게 될까요? 냄새가 안 날 텐데 왜 냄새가 나지? 그래요. 오, 이상하다? 근데 아무리 둘러봐도 뭐예요? 그걸 신발을 바꿔야죠. 오늘 유다도 그래요. 애굽에 내려왔어요. 그런데 여전히 뭐 하고 있다고요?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했어요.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우상을 섬기고 있어요. 달라진 게 뭘까요? 장소만 달라졌지. 네? 장소만 달라졌지. 문제는 계속 안고 있잖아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13절, 14절을 보면은 내가 예루살렘을 벌한 것 같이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벌하리니 애굽 땅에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려 살려는 유다의 남은 자 중에 피하거나 살아남아 소원대로 돌아와서 살고자 하여 유다 땅에 돌아올 자가 없을 것이라. 도망치는 자들 외에는 돌아올 자가 없으리라. 유다와 예루살렘의 멸망을 보면서요, 저들은 어때요? 교훈을 얻지 못했어요. 아, 왜 우리가 이런 어려움을 당하지? 왜 우리에게 이런 비극이 찾아왔지? 왜 우리에게 이런 고통이 찾아왔지? 생각하지 않고요. 그 이유를 생각하지 않고 뭐만 바꾸면 된다고요? 장소만 바뀌면 되겠지. 그래서 애굽에 내려왔는데 어찌했다고요?
그들의 무엇이 바뀌지 않았어요? 생활이 바뀌지 않았어요. 그들의 생각이 바뀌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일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 계속하고 있는 그것 때문에 심판받았네. 그것 때문에 실패했는데, 그것 때문에 안 됐는데, 뭐만 바뀌면 될 줄 알았어요? 장소만 바뀌면 될 줄 알았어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죠. 예수 믿으면 다 될 줄 알았어요. 돼요. 예수 믿으면 되는데요. 무엇이 안 바뀌면은, 예? 내가 안 바뀌면은요, 변하지 않아요. 예수님 믿는 것이 뭐예요? 내가 지금까지 주인 삼았던 거 내려놓고 예수님이 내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지금까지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고집해서 실패했다면은 내 주인을 바꾸는 거예요. 그것이 신앙생활이라고요. 예수 믿어도 별 수 없네? 왜 예수 믿어도 별 수 없어요? 다른 사람 다 예수 믿어서 좋아지고 있는데 왜 나만 안 변할까요? 왜 나만 예수 믿어도 별 수 없을까요? 다른 사람은 다 변했는데 왜 나만 안 변할까요? 왜 나만 예수 믿어도 별일 없을까요? 내가 안 바뀌니까요. 예수 믿고서도 변해야 되는데 변하지 않는데 무슨 일이 있겠어요? 내 마음이, 생각이 바뀌어야죠. 내 삶이 바뀌어야죠. 어떻게 해요? 내가 말씀 앞에 순종해야죠. 그러지 않고 어떻게 뭐가 변하겠어요? 장소만 바뀐다고? 여러분, 집안에서 새는 바가지 어떻게 될까요? 나간다고 안 셀까요? 뭐가 어떻게 될까요? 집안에서 새는 바가지 바깥에도 샌다면 안 새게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바꾸든지 고치든지 땜빵하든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안 하고 왜 안 바뀌냐고요? 이것 때문에. 오늘 애굽에 내려간 저들 바벨론의 보복을 피해서 내려갔어요. 그런데 어떻게 그 피했던 그 바벨론을 보게 어디까지 온다고요? 애굽까지 내려온다. 누구 쫓아서요? 순종하지 않는 저들 쫓아서 내려온다고요.
그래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들 결코 포기하지 않으셔요. 오늘 애굽에까지도 바벨론 군대를 보내시는 이유가 뭐예요? 너는 내 백성이야. 너가 어디 가든지 너는 내 백성이야. 그리고 어떻게 하시겠다고? 내 반드시 너를 어떻게 해요? 고치겠다고. 때려서라도. 누구 말도 다리 몽둥이 부러뜨리면서까지라도 널 고치겠다고. 그런 일 당하기 전에 어떻게 순종하라. 그래 오늘 애굽으로 내려간 저들 하나님 좀 봐주시죠. 아니요. 그러면 예루살렘 심판한 이유가 뭐예요? 의미가 없는 거예요. 저들을 고치는 거예요. 끝까지. 어떻게? 그래서 장소가 문제가 아니에요. 무엇이 문제예요? 우리 마음이 문제예요. 내가 바뀌지 않으면 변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 없이 살아가려는 그 삶, 그게 문제예요. 그것 때문에 힘든 일이 있는 거예요. 이제 우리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을 인정하십시오. 하나님을 인정하고요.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것이 우리들이 살 길입니다. 그거 없기 때문에 지금 힘들고 어려운 일 닥친 거예요. 내 마음대로 안 되는, 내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 인정하고요. 하나님께 맡기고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십시오. 그래야 할 때 어떻게 돼요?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일까지도 하나님께서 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럼 오늘 장소가 문제가 아니에요. 무엇이 문제예요? 내 마음이 문제. 내가 바뀌어야 바뀌기 시작합니다. 내가 안 바뀌면 주위에 아무것도 안 바뀌어요. 내가 바뀌어야 모든 문제가, 모든 상황이 바뀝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